수능특강 이항정리 유제 육 번 문제입니다. 이 식을 전개를 했을 때 x제곱의 계수를 묻는 문제예요. 먼저 해야 할 게 뭐냐면 지금 여기 이항식이 곱해져 있죠, 두 개가. 그러면 곱했을 때 제곱이 나와야 돼. 그럼 어떤 상황이 있는 거죠? 여기에서 x제곱항이 나오고 여기에서 상수항이 나오거나 여기에서 x항이 나오고 여기서도 x항이 나와서 곱하거나 마지막으로 여기가 뭐 상수항이거나 여기서 제곱항이거나. 얘는 특이한 게 또 있는데요. 음, 이쪽에서 만약에 사항이 나왔어. 그러면 여기서 x제곱분의 일항이 나오면 곱하면 얘가 생기죠. 반대는 안 되죠. 얘는 최대가 제곱이니까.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x제곱항이 나오려면 얘는 제곱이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? 얘가 두 번, 얘가 영 번 곱해지면 되겠죠? 그래서 x제곱은 두 번에서 영 번, 앞에 게 두 번이고 뒤에 게 뭐예요? 영 번. 이렇게 곱하기 상수항이 나오려면요, 어떻게 돼야 돼요? 얘가 세 번이고 얘가 세 번 나와야겠죠. 즉 육 씨 삼은 계수인 거 알죠? 얘가 세 번, 뒤에 있는 항이 세 번이 나와야지 총 여섯 번이고 앞에 계수가 조합으로 써줘야 되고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약분되니까 상수항이 나오죠. 첫 번째 계산을 먼저 해볼게요. 얘는 일이니까 사라질 거고 얘는 일이죠. 그래서 x제곱 곱하기 얘는 사라지고 약분돼서 마이너스 팔, 육 씨 삼이 얼마죠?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삼 팩토리얼 곱하기 마이너스 팔. 얘는 약분이 되고요. 얘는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이십, 마이너스 백육십 엑스제곱이 되겠죠? 두 번째, x항, x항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요, 이거를 정리를 하면, 전개를 하면 제곱 얘는 영, 그러니까 두 번, 영 번, 한 번, 한 번, 영 번, 두 번인데 그랬을 때 x항이 나올 수가 없어요.
이항 정리를 이제 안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얘는 안 돼. 상수항 볼게, 상수항. 상수항이 나오려면 어떻게 된다고요? 얘가 한 번, 얘가 한 번이 나와야지만이 곱했을 때 상수항이 생기죠? 그러면 한 번, 이렇게. 얘가 한 번, 얘도 한 번. 곱하기. 제곱항이 나오려면요. 얘가 몇 번? 세 번, 세 번 하면은 딱 상수항이거든. 그러면 네 번을 해볼게요. 네 번, 두 번. 네 번이면 어떻게 돼요? 팔 승이 되죠. 곱하기 네 번, 두 번. 그러면 사 승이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얘가 x의 사 승이 되지. 제곱항이 나올 수 있을까요? 네 번, 두 번 하고 다섯 번 하면 더 커지니까 얘가 약분을 해도 얘보다 더 커지겠죠. 이것도 안 나와. 괜히 했네, 이거는. 이것도 안 나와. 마지막 x제곱분의 일 항이 생기려면요. 얘가 영 번, 얘가 두 번이죠. 이 씨 이, 얘가 영 번, 얘가 두 번 곱하기. 그 다음에 상항이 나오려면 아까 했네요. 얘가 네 번, 얘가 두 번. 그러니까 육 씨 이, 얘가 네 번, 뒤에가 두 번. 이렇게 되면 팔 승, 얘는 사 승이니까 x의 사 승이 나오겠죠? 계산해 볼게요. 얘는 일이니까 사라질 거고 x제곱분의 구가 나오겠죠? 요 계산하면요. 얘는 십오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x의 팔 승 곱하기 x의 사 승분의 사. 얘가 약분이 이렇게 되면서 육 승이 약분되고 이 승이 남고요. 계산을 해보자. 사, 오, 이십, 사, 일은 사, 육, 구, 육에 오십사, 오백사십, x의 제곱이 될 겁니다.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오네요. 그러면 이 두 항을 더하면 얘가 이자 항이 되겠죠? 영, 팔, 삼. 그러므로 x제곱의 계수는 삼백팔십이 됩니다.